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 통의 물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얘는 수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비상 박완수 교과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시겠죠? 시, 소설, 극, 수필. 결국에는 서정갈래 하나, 서정갈래 하나, 서사갈래 하나, 극갈래 하나, 수필, 교술갈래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뭐 물어보겠습니까? 당연히 문학의 갈래별 특징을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뭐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일단 보시면 이거는 현대수필, 경수필이라고 나와 있죠? 사색적, 체험적. 왜 체험적일까요? 수필이라는 건요, 작가가 직접 경험한 것을 가지고요, <clears throat> 독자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한 글을 쓰는 거예요. 그러고 또 뭡니까? 신변잡기적이라고 해서 주변에서 이제 구할 수 있는 그런 흔한 주제들 있죠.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주제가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또 성찰적, 그냥 되돌아보는 거예요. 자기가 뭐, 아, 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또 이건 뭐 거식인가 보다, 이렇게. 주제, 밭을 가꾸면서 얻은 깨달음. 참고로 이거 밭을이라고 하지 마세요. 구개음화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왜 구개음에서 밭을이라고 합니까? 밭을이에요, 밭을. 밭을 가꾸면서 얻은 깨달음. 자, 농사를 짓는 자신의 체험에서 깨달음을 이끌어내고 있다. 뭐 이거 아까 내가 얘기하고, 밭을 일구면서 느낀 점을 중심으로 짤막한 이야기를 병렬적으로 나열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하나의 이야기가 쭈르륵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이야기 따로, 근데 또 다른 이야기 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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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야기가 뭐 이랬었다. 근데 여기에서는 또 뭐 이걸 깨달았다. 근데 또 다른 일에서는 또 이걸 깨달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만 해봅시다. 뭐 그렇게 긴 거는 아니니까. <clears throat> 아, 좀 넉넉히 해요. 넉넉히. 당근 씨를 막 뿌리려는 남편에게 나는 몇 번이나 말했다. 다른 씨앗들은 한번 키워보았기 때문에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 아, 부추씨와 당근씨는 올해 처음 뿌리는 것이라 대중이 서지 않았던 것이다. 아, 아까부터 밭 주변을 종종거리는 참새 서너 마리가 어쩐지 마음에 걸린다. 왜냐면요, 이 참새 새끼가 다 처먹었어요. 씨를 뿌렸는데. <clears throat> 작년에도 너무 얕게 씨를 뿌려서 낭패를 본 적이 있기 때문이다. 씨 뿌린 지 2주일이 넘도록 싹이 나오지 않아 웬일인가 했더니 새들이 와서는 잘 잡수고 간 뒤였다. 그제야 농부들이 씨를 뿌릴 때 적어도 세네 알씩 심는 뜻을 알 것 같다. 한 알은 새를 위해, 한 알은 벌레를 위해, 한 알은 사람을 위해. 이 와중에 이걸 뭐라고 생각하는지 알아? 자연과 나눌 줄 아는 넉넉함이래요. 대단하십니다. 예.
자연과 이제 나눌 줄 아는 <laughs> 넉넉함. <coughs> 아, 근데 또 워낙 넉넉히 뿌린 탓인지 새들이 당근씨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탓인지 당근 싹은 좀 늦긴 했지만 촘촘하게 돋아났다. 처음엔 그 어렵게 틔워낸 이쁜 싹들을 솎아내느니 차라리 잘고 못생긴 당근을 먹는 게 낫다고 난 그냥 두었다. 그러나 워낙 자라는 속도가 빨라 자리를 잡지 못하고 밀려나오는 뿌리가 하나둘이 아니었다. 아, 이러다가는 당근 전체가 제대로 자랄 수 없을 것 같았다. 야, 밑줄 치세요. 어머나, 없네? 그냥 써. 밑줄 쳐. 그러니까 당근 싹이 왜 못 자라냐면요, 당근을 하도 이게 너무 촘촘히 박은 거야. 그러니까 야, 교실은 하나인데 요 우리 그냥 공부하는 교실 있죠, 여기. 이 교실에다가 애들 막 50명씩 쳐놓고 공부시킨다 해봐라. 공부 제대로 되겠냐? 당근도 똑같죠. 그 조그만 데다가 당근을 막 몇 개씩 쳐놓으면, 씨를 쳐놓으면 애들이 못 자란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보면서 식물에게도 적절한 거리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자, 이게 바로 글쓴이의 깨달음입니다. 깨달음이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근데 깨달음이 한 몇 개 있어요? 사람과 사이에서도 지켜야 할 최소한의 거리가 깨졌을 때 폭력과 환멸이 생겨나는 것처럼 좁은 땅에 서로 머리를 디밀며 얽혀있는 그 붉은 뿌리들에서도 어떤 아우성이 들려오는 것 같았다. 내가 그들을 돕는 길은 갈 때마다 조금씩 솎아주어서 그 아우성을 중재하는 일이었다. 이게 뭡니까? 자, 아우성을 중재해주는 일이었다. 식물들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만들어줬다는 소리예요. <clears throat> 식물 사이에 적절한 거리를 만들어주었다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네, 계속할게요. 농사를 배운다는 것은 바로 그들의 적절한 거리를 익히는 과정이 아닐까? 하면서 맨 처음에는 뭐야? 여기서 얻은 깨달음 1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씁시다. 작가가 경험에서 얻은 깨달음. 이게 1, 2, 3까지 있어요. 깨달음, 이건 1이죠. 자, 그래서 1 씁시다. 어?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 보는 너네는 안 어둡니? 나만 어둡게 느껴지나? 멀쩡한가? 뭐 어쨌든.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 준다는 게 깨달음인데, 일단 경험에서 깨달음으로 얻는 구조니까요. 둘 다 씁시다. 경험은 뭐예요?
당근이 자랄 수 있도록 솎아준 거죠. 그래서 깨달음은 뭐예요? <clears throat> 당근을 적절히 솎아내지 않으면 전체가 자랄 수 없다. 당근을 잘라내지 않으면 전체가 자랄 수 없어. 아, 왜 이렇게 길어? 이를 통해 적절한 거래의 중요성을 깨. 아! 자, 쓰시고 이게 1이에요. 2랑 3도 있어요. 이거는 재활용해야지. 자, 계속 해봅시다. 야, 미운 풀이 죽으면 고운 풀도 죽는다라는 속담이 있다. 자, <clears throat> 요거죠. 미운 풀이 있으면 고운 풀도 있다. 뭐냐면요, 이거는 그러니까 미운 풀을 죽이려고 막 밟다 보면은 그 옆에 있는 고운 풀까지 어떻게 돼? 같이 밟혀가지고 죽는다라는 속담이에요. 하나 죽이려다 다 죽인다는 소리입니다. 김을 맬 때마다 나는 그 말을 자주 떠올린다. 그럼 내가 뽑고 있는 잡초는 미운 풀이고 키우고 있는 채소는 고운 풀이란 말인가? 근데 곱고 미운 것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 사람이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잡초와 채소를 구분하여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살리는 것이 이른바 농사다. 자, 쓰세요. 이른바 농사다. 그래서 이거는 잡초와 채소는 인간이 정한 거죠. 아, 이거 작은 걸로 쓸까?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거 요즘 너무 무거워 죽겠어요. 어디 갔어? 잡초와 채소는 인간의 기준. 인간의 기준에 의한 구분일 뿐.
뿐일 뿐임. 그러나 미운 풀이 죽으면 고운 풀도 죽는다고 하지 않는가? 선택보다는 공존이 땅의 본래적 질서라고 할 때 밭은 숲보다 생명에 덜 가깝다. 그러니까 왜 숲은 그냥 우악 다 하지만 밭이라는 거는 우리가 선택해서 누군 죽이고 누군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명 존중 사상하고는 좀 거리가 먼 거였죠. 씁시다. 그래서 밭은 잡초는 뽑고 농작물만 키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 할게요. 그래서 밭을 일구면서 가장 고민되는 문제가 풀이다. 사람의 손이 미치기 오래전부터 이 둔덕에는 명아주, 저 둔덕에는 개망초, 이 고랑에는 돼지풀, 저 고랑에는 질경이, 뭐 여기 밑줄 치세요. 명아주, 저 둔덕에는 뭐 개망초, 이거는 돼지풀, 질경이. 이게 뭐냐면 원래 살고 있던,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이름이 있죠. 원래 이렇게. 하지만 얘네가 밭에서 자라는 순간 바로 뭐야? 잡초입니다. 일단 쓰세요. 하지만 얘네가 잡초야 결국에. <clears throat> 그들이 바로 이 땅의 주인이었던 것이다. 그런데 달갑지 않은 침입자가 삽과 호미를 들고 나타나더니 그것도 생명을 키운답시고 원주민을 쫓아내버리니 사실 원주민 풀들에게는 명목이 서지 않는 노릇이다. 아, 근데 그렇다고 풀을 그냥 두면 뿌려놓은 채소들이 자라지 못하게 되니 어느 정도 또 뽑아주어야 한다. 이런 안절부절 덕분에 우리 밭에는 채소가 반이고 잡초가 반이다. 아, 근데 변명 같지만 다른 밭보다야 우리 밭의 풀이 무성한 것은 게으름 때문만은 아니다. 그니까 뭐야? 내가 우리 밭에 잡초가 하도록 냅뒀다는 거죠. 내가 절대 게을러서 이 잡초를 안 뽑은 게 아니다. 뭐야? 살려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씁시다. 풀을 죽이지 않으려는 생명존중의식 때문이다. 레전드.
그래서 내가 안 죽인 거래요. 그래서 우리 밭에는 잡초가 많대요. 만일 그렇다 해도 게으름이 농부의 악덕은 아닌 것이다. 그러니까 농부가 게으르면 그게 나쁜 거가 아니래요. 왜? 오히려 게으르어서 잡초를 안 뽑으면 오히려 생명을 살리고 있는 거니까. 이 뭔 개소리야? 어쨌든 간에. 깨달음 두 번째죠. 자, 씁시다. 두 번째는 뭐야? 뭘 알아냈어요? 왜는 밭에 풀을 뽑지 않아 잡초가 무성해진 거죠. 야, 여기까지 나오냐? 아, 충분히 나오네. 무성해진 1입니다. 그 다음에 깨달음은 뭐예요? 그냥 그 선택보다는 공존이 땅의 원래 질서래요. 공존이. 아이고, 잘못 썼어요. 본래 땅의 질서다. 됐죠? 계속 읽겠습니다. 자, 밭 바로 옆에는 우물이나 수도가 없다. 조금 걸어가야 그 마을 사람들에게 농수를 공급하는 수로가 있는데 호스나 관으로 연결하기에는 거리가 제법 된다. 또 그러기에는 작은 밭에 너무 수선스러운 일인 것 같아 그냥 물 한 통 한 통 길어다 주었다. 푸성귀들을 키우는 것은 물이 아니라 농부의 발소리라는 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clears throat> 호이자. 그만큼 농부가 왔다 갔다를 졸라게 해야 잘 큰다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사랑과 관심으로 키운다라는 소리입니다. 아, 또 이거 더럽게 하얘지네. 새거 씁시다. 사랑과 정성으로. 농부의 사랑과 정성으로 그래서 뭐 그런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닌가 보다. 우리 밭을 흡족하게 적시려면 수로까지 적어도 10번은 왕복해야 하니 그것도 만만치 않은 노릇이었다. 물통을 들고 걸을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우리 집에서 가까운 텃밭을 일구시는 어떤 할아버지인데 물을 주러 가시는 모습을 내가 몇 번 본 적이 있다. 그 할아버지는 몸 반쪽이 마비되어 걷는 게 그리 좀 자유롭지 못하다. 성한 한쪽 팔로 물통을 들고 이렇게 걸어가시는 모습은 거의 몸부림에 가까우면서도 이상한 평화 같은 것을 느끼게 한다. 절뚝절뚝 몸이 심하게 흔들릴 때마다 물은 찰랑거리면서 그의 낡은 바지를 적시고 길 위에 쏟아져 결국 반통도 채 남지 않게 된다. 그래서 반 통의 물이네요. 그렇게 몇 번씩 오가는 걸 나도 때로는 끌듯이 지나가는 발소리로 듣기도 했고 때로는 마른 길 위에 휘청휘청 내고 간 젖은 길을 보고 알기도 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 그 젖은 길은 이내 말라버리곤 했지만 나는 여기요. 나는 그 길보다 더 아름답고 빛나는 길을 별로 보지 못했다. 왜냐면은 봐봐. 할아버지가 이게 몸이 불편하신데도 뭐 하려고 농사 지려고 결국 풀애들 그 뭐야 농작물에 사랑과 관심을 주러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생명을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마음이 느껴. <clears throat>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나 역시 그 밭의 채소들처럼 할아버지의 발소리를 기다리게 되었다. 반통의 물을 잃어버린 그 발소리를. 물통을 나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곤 한다. 내가 10번 오가야 할 것을 그 할아버지는 20번 오가야 할 것이지만 내가 이 채소들을 키우는 일도 그 할아버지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어떤 안간힘 때문은 아닐까? 그러니까 나 역시도 그렇게 계속 사랑과 관심을 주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즉 <clears throat> 힘이 들더라도 나도 저 할아버지처럼 그러고 싶다라는 소리지. 씁시다 일단. 아, 이거 흰색으로 써야지. 생명의 기운을 쏟아붓고 싶은 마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몸에 피가 돌지 않는 것처럼 문득 문득 마음 한쪽이 굳어져가는 걸 느끼면서 절뚝거리면서 그러면서도 남은 반통의 물을 살아있는 것들에게 쏟아붓고 싶은 마음. 아, 뭐 그런 게 아닐까? 하면서 여기까지가 뭐야? 세 번째 이야기죠? 여기서도 뭘 깨달았겠죠? 그러면 뭐 해요? 써야죠. 경험 뭐야? 몸 불편하신 할아버지가 채소에 물 주는 거예요. 채소에 물을 봄까지 나와? 봄까지 나오네. 그 다음에 이거 또 긴데 어떻게 줄이지? 그냥 할아버지 모습에서 어떻게 줄여볼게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마음을 깨달아. <coughs> 네, 아쭈? 아, 마지막 하나 있죠? 이거 좀 씁시다. 자, 이 짤막한 이야기들은 그렇게 밭을 가꾸는 동안 절뚝거리던 내 영혼의 발소리 같은 것이었다. 감히 농사라고는 할 수 없지만 자연과의 행복한 합일이라고 부를 수 없지만 그 어둠과 불구에 힘입어 푸른 것들을 만나러 가곤 했다. 그들에게 물을 주고 돌아오는 물통은 언제나 비어 있다 하면서 그가 물 쫙 다 뿌리고 왔다. 그만큼 사랑을 다 쏟았다라는 소리입니다. 씁시다. 아유, 야. 채소를 키우며, 야, 무릎이 왜 이렇게 아프니? 큰일 났다, 야. 아유. 그들에게 사랑을 흠뻑 쏟음. 어우, 씨. 아, 끝까지입니다. 야, 문제 푸세요.